이번 정류장은 창곡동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명문가든입니다. 차량 운행 중 내리실 분은 하차벨을 누르시고 차량이 완전히 정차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차내 안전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2명.
다인수입니다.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밤샜냐? 밤샜어? 전혀 손얼굴이 아닌데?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다인수입니다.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다인수입니다.
아니 나는
카드를 한 장만 대주세요.
영어 몇 시까지 가야 돼, 내일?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진짜 이번 점수 형민이 이겨보고 싶다. 영어? 아, 전부 다 해서. 내가 정글 짱 먹고 싶거든? 이게 못한 것 같거든?
형민이 이번에 이갈고 형민이 500등
다음
아, 오늘 떡볶이 존나 먹고 싶다. 아, 응급실 떡볶이.
야, 김지현이 하나 틀렸대.
에? 김지현? 김지원. 김지원.
객관식 하나.
아, 대박이다. 근데 그런 애들은 진짜 오래전부터 한 거야. 걔네들은 진짜 한 거고. 솔직히 벼락치기에서는 이번에 잘 본 애들 없을걸?
맨날 수업 시간 맨날 자는데
나 이번에 2일 공부했단 말이야.
하나 틀렸다는 거 아니야?
너 얼마나?
와.
방금 누가 말했다.
김지훈 75점.
그러면 잘 본 거 아니야?
근데 2일 동안 진짜 잠도 잘했어.
나 어제 3시간 했는데.
와, 얘들 잤다니까. 얘 자는 게임도 하고. 나랑 2점 차이.
게임하고
몇 점 하나?
나 집 가자마자 유튜브로 힙합 본 다음에.
몇 점 나왔어? 잘 볼 줄 알았어. 80점 나올 줄 알았는데 20.
40, 40, 40.
나보다 공부하지 않았냐? 야, 나 과학 한번 해봐.
와, 나 진짜
과학 존나 술술 풀리는 거야, 진짜.
야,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야, 그거 뭐였지? 3번에 양분 어쩌고저쩌고 맞냐?
아, 그 물질 대사라서 그거 뭐지? 그거 바로 위에 거.
야, 그거 뭐지? A는 물질 대사고 B는 뭐냐?
어?
자원가지야. 그 객관식에 있어.
항상
항상 물질대사 항상.
아, 근데 그것도 틀려.
아, 물질 대사.
맞아.
A가 물질대사고 B가 항상사. 나 지금 객관식 하나 틀렸다고.
적응과 진화. 어, 적응과 진화 아니야?
뭐야?
아까 저거는
진화도 많았는데.
적응과 진화가 뭐야? 어디서 나와?
물질 대사랑 적응과 진화도 많았어. 근데 우리가 말한 문제 더 아닐까? 아, 씨발, 나는 당연히 서술형 1번 답 적응 진화. 이건 맞았겠다. 야, 16번의 답이 뭐였어?
1번 아니야?
16번. 아.
지금 답지를 봐야겠다.
나는 뭐지? 서술형 아예 뭐였지? 안 맞나 맞나 하고 약간 헷갈리는 거 있잖아. 그런 거 다 빼가지고.
진심으로 나는 인생 적어야겠다.
감사합니다.
몰랐으면 좋겠다.
혹시 여기서 내리?
잠깐만.
바이. 여보세요. 나 지금 가고 있어, 버스 타고. 야, 나 배고파. 돈 있어?
1번이네.
엄마 카드?
16 1번, 15 1번.
아,
나 지금 씨발 9번 틀렸다 이거. 잠깐만. 8번 틀렸다 이거 나 지금.
나 진짜 어떡하지? 아, 너무 녹았는데? 야, 그냥 3일 공부하지 말고 놀까?
이따 가서 나 이제 채점 해봐야겠다.
아, 그냥 아니야, 공부하지 말고 놀까?
생명과학.
아니, 약간 희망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전교 1등이 80점이래. 전교 1등이 80점이래. 아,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울고 싶다. 니 뭐 봤는데?
지금 어제 생명과학 버린 게 티가 난다.
아?
왜? 몇 점인데?
60.
나 생명과학 나 그냥
그것도 안 나올걸?
나 하나도 안 봤어.
나 공부 안 했는데. 나도 하나도 안 봤어.
아?
그리고 딱 시작하기 전에 대단원 뭔지
저기 여기
나
아 씨발 프린트 학원에 다 있다고.
산책역이라고.
야 그냥 읽기만 했거든 나? 지금 90몇? 80몇? 90몇?
아, 잠시만. 아, 진짜 뭐야?
뭐하는데? 뭐하는데? 왜 못
아니, 버스 놓쳤으면
아, 근데 장승진은 원래 과학 존나 잘했어. 1학년 때.
누구야? 누구세요?
1학년 때 씨발 아 과학은 그나마 잘 봤는데.
나 1학년 때 과학 30달이었는데.
누구야? 누구야?
나 90다리.
나도 30짜리는 아니었다.
어? 홍주?
60?
야, 김홍주.
나 90다리.
난 60. 근데 요즘은
맨날 한 문제씩 무조건 틀렸어.
순수야?
공 내가 잡고 있는 거 잡아야겠어.
내일 학동 100점 노린다.
지랄 학교 족같아서 못하겠어.
학동 그래도 100점 노린다.
나 이번 시험 평균 50도 안 돼.
어.
이번 시험 평균 그래도 70은 넘겨야 되는데.
아, 승선이. 아, 승선이. 아, 뭐야. 네?
그래도 오늘 본 거는 평균이 그래도 80대? <laughs> 그래서 다행인데.
언니, 홍주라고 들었어요. 언니 시험 잘 보셨어요? 오케이. <laughs> 앞으로도 못 보길 바래요. 네.
PC방 갈래 성인아 이따가?
<laughs> 아, 진짜?
왜?
네, 언니. 내가 영혼 없어.
나 어? 야 그냥 시험 보자.
아,
아, 몇 시
나 2시 반에 시작해서 몰라.
언니. <laughs> 아, 진짜 왜
나 지금 나 이번에는 지금 국어쌤한테 가는 거야. 이따가는 그 수학쌤한테 가야 돼. 학동 수학쌤.
아, 열심히 했는데 고1 동안
학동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되돌려보는 게 가지고.
땡.
아니, 지금 바꾸지 마. 그냥 끊으세요.
야, 쌤한테 막 개혼나겠다 지금.
네, 끊어주세요.
좆됐다.
저 얘기하기 싫어요.
나 쉬운 문제 다 틀렸어.
아, 진짜 뭐야?
신학 그거 있지?
좆됐다 나 지금.
나 때문에?
나 하필 쉬운 거 다 틀려가지고.
나랑 1cm 차이잖아.
다 같이
이제 수학이 어렵지. 수학하고 영어가 어려울걸? 수학하고 영어.
아, 말도 안
영어. 영어 너무 못한다.
이번 정류장은 신흥시장 수정인권도 보호대관입니다.
아이도 80대가 아니라 전교인들이 80점대를 맞아라.
다음 정류장은 도시청 신흥 1동 주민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한 소화기는 안전핀을 꼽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좌우 의 비상방향으로 손을 대고 이 팬사인을 바랍니다.
내가 공부하고 말잖아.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제 한 정도 있잖아. 아니 씨발 그럼 택시 아니 택시 너 세상에 뭐할 수 있잖아. 뭐래? 나 안 하냐고. 나 이거 공부해야지. 공부할 시간이 어딨어? 어? 진짜 개망했네. 아니 공부 안 하고 싶어. 너 학원 안 해? 학원 안 다녀? 너 학원 안 다녀? 매일 한다. 나 차라리 미용학원 다닐걸. 왜 다 내렸어? 응? 왜 다 내렸어?
이번 정류장은 도시청 신흥 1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성남수정 새마을금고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에 내리시면 척추관절 건강검진 지우병원입니다. 척추관절 통증은 지우병원, 건강검진도 역시 지우병원.
다 올라가.
이번 정류장은 성남수정 새마을금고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앙시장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중앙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통계청 태평역입니다. 당사는 정류장 도착 전 의자에서 미리 일어나거나 이동하다 발생한 사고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통계청 태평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모란고개 수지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너 돈가스 먹을래? 얼었어. 뭔가 무슨 두 가지가 있는데 가장.